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오바마 케어의 핵심 조항을 유지한 절충안이 연방 하원에서 추진되고 있습니다. 오바마 케어 폐지 수정 법안의 연방 상원 통과가 사실상 좌초된 가운데 양당은 법안 조율을 위한 코커스를 구성해 절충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1일 USA 투데이에 따르면 공화당과 민주당 중도파 의원 총 44명으로 구성된 코커스가 오바마 케어 전면 폐지 대신 양당에서 쟁점이 되고 있는 일부 조항을 삭제 또는 수정하는 법안 마련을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커스는 양당이 대립하고 있는 법안들에 대해 합의점을 찾고자 구성된 모임으로 합의를 이끌어내면 코커스의 주도로 의회를 통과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코커스가 추진 중인 오바마 케어 수정안은 오바마 케어의 핵심 조항을 유지해 보험 마켓은 안정화하는 대신 공화당의 입장도 반영한 것이 특징입니다. 우선 민간 보험회사가 낮은 가격의 보험 상품을 빈곤선 250% 이하의 극빈층에게 제공하도록 의무화하는 대신 정부에서 해당 민간 보험회사에 손실 부분에 대한 보조금을 지급하는 규정을 유지하도록 했습니다. 수정안은 또 지병이 있는 환자들의 보험 가입 의무화로 인한 각 보험사의 손실을 최소화하고 보험 가입자들의 보험료를 낮추기 위한 안정화 펀드를 구축하도록 했습니다. 직장 보험 의무화 규정도 계속 유지하는 대신 직원 500인 이상으로 규정을 완화했고 풀타임의 기준도 주 30시간에서 40시간으로 올렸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코커스의 이번 수정안은 양당의 오바마 케어에 대한 입장을 수용하는 가장 합리적인 법안이라며 각 보험사가 내년 보험료를 올리기 전에 의회가 법안을 통과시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뉴욕시가 중범죄를 저지른 이민자에 대한 무료 법률 지원 서비스를 재개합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과 시의회가 추방 사유에 해당되는 중범죄 이민자에 대한 무료 법률 지원 방안에 합의했습니다.
1일 뉴욕타임즈 등에 따르면 드블라지오 시장과 멜리사 마크 비베르토 시의장의 이번 합의에 따라 이민자 무료 법률 지원 서비스 예산 2,600만 달러를 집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해당 예산안은 지난 6월 마크 비베리토 시의장이 수혜 대상을 소득 수준 기준으로 정해야 한다는 문구를 포함시키면서 한 달여 이상 예산 집행이 중단됐었습니다. 뉴욕시는 국선 변호인 그룹을 통해 변호 비용을 감당할 수 없는 저소득층 경범죄자들에게 무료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17-2018 회계연도에 시장실이 1,640만 달러, 시의회가 1,000만 달러를 지원해 총 2,600만여 달러가 책정됐는데 드블라지오 시장이 중범죄 이민자 법률 지원에 대해 반대 입장을 고수하면서 예산 집행이 중단됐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독지가의 기부금 25만 달러를 중범죄 이민자 지원 예산으로 따로 배정함으로써 전체 예산 집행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한국계 케빈 오툴 전 뉴저지주 상원의원이 뉴욕 뉴저지 항만청장에 임명됐습니다. 오툴 신임 항만청장은 우선적으로 항만청의 새로운 CEO 인선 작업에 나섭니다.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와 크리스 크리스티 뉴저지 주지사는 1일 오툴 전 의원을 항만청 신임 이사장에 임명하고 새 항만청 사무총장은 릭 코튼 뉴욕 주지사 특별보좌관으로 교체했습니다. 이번 항만청 지도부 인사는 두 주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항만청 새 감독 체계의 일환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 정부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항만청은 조지 워싱턴 브릿지 등 뉴욕 뉴저지 연결 교량과 터널, 존 F 케네디, 뉴욕 리버티, 라과디아 등 공항을 관할합니다. 뉴욕 뉴저지 항만청은 지난 2013년 발생한 브릿지게이트 사건 이후 새 감독 체계로 최고 경영자 CEO 직책을 만들었으나 마땅한 사람을 찾지 못했었습니다. 새로운 CEO 인선은 오툴 신임 이사장과 코튼 신임 사무총장이 맡게 됐습니다. 아일랜드계 아버지와 한국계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오툴 신임 이사장은 지난 2001년부터 주 상원의원으로 활동해왔고 올해 선거에 도전하지 않겠다고 밝힌 뒤 지난 6월 30일 상원의원직에서 사임한 바 있습니다. 항만청 이사장 임기는 오는 9월 열리는 이사회에서 정식으로 시작될 예정입니다.
우리 자녀에게 조국의 문화와 역사를 교육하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데요. 우리 2세들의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재미한국학교협의회가 직접 체험하는 역사 문화 캠프를 개최합니다. 올해는 고려시대를 주제로 다양한 체험의 장을 선사하게 됩니다. 보도에 지한샘 기자입니다.
올해로 5회째를 맞는 역사문화체험 캠프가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한인 2세들의 정체성 확립을 돕기 위해 재미한국학교 동북부협의회가 주관해온 역사문화체험 캠프는 매년 다른 주제로 학생들이 직접 몸으로 체험하는 커리큘럼을 통해 한국 문화를 더욱 친숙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해왔습니다. 올해 캠프의 주제는 고려. 한국의 영어 명칭 코리아의 어원이 된 고려 문화를 배움으로써 학생들이 우리의 뿌리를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재미한국학교 동북부협의회 박정건 회장은 이번 역사문화체험 캠프를 통해 고려의 역사뿐만 아니라 선조들이 당대 찬란하게 꽃피웠던 고려 인쇄술, 자기 제작술 등 다양한 문화를 학생들이 직접 보고 만들어보며 더 많은 것을 느끼고 배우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역사 문화를 딱딱한 교실에서 그냥 지식으로만 배우는 게 아니라 몸으로 뛰어놀면서 직접 만들면서 또 눈으로 보고 또 소리를 듣고 할 수 있도록 개발한 거거든요.
재외동포 재단에서 실시한 사업평가에서 우수 프로그램으로 선정되기도 한 역사문화체험 캠프는 40여 명의 교사가 배치되어 캠프에 참가한 학생들이 한국의 역사를 배우고 그 문화를 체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번에는 직접 나가서 자연과 더불어서 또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학생을 저희가 선착순으로 100명을 받는데 선생님은 40명이 같이 가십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individual tutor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개인 교사로 역사 학습을 한다.
뉴저지 YMCA 캠프 린우드 맥도널드에서 8월 24일부터 26일까지 3일 동안 진행되는 역사문화 캠프의 참가 대상은 4학년에서 10학년까지이며 선착순으로 100명만 모집합니다. 캠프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재미한국학교 동북부협의회 홈페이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채널K 뉴스 지한샘입니다.
공항에서 기내 반입 물품을 뒤늦게 알게 돼 탑승 전에 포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앞으로 인천국제공항을 이용하는 미주 한인들은 보안 검색대에서 기내 반입이 금지된 물품을 택배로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와 국토교통부는 항공기 반입 금지 물품 보관 택배 서비스를 8월 1일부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금지 물품을 가진 여객은 보안 검색대 옆 접수대에서 보관증을 작성하고 요금 한화 3,000원을 결제하면 택배사에 물품을 맡길 수 있으며 귀국할 때 되찾아가거나 추가 요금을 내고 원하는 주소로 배송시키면 됩니다. 공항 측에 따르면 보안 검색을 받으면서 칼이나 총기류, 액체류는 항공기 내 반입 금지 물품이라는 점을 뒤늦게 알아차리는 여행객이 많은데 탑승 시각이 임박하면 물품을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버려지는 기내 반입 금지 물품은 폐기되거나 사회복지단체에 기증됐었습니다. 공사 관계자는 홍삼 농축액이나 화장품 등 고가품을 포기해야 하는 여행객들이 항의하는 과정에서 보안 검색 절차가 지연되는 경우가 있었지만 앞으로 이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뉴욕시는 지난 2014년부터 유급 병가 규정을 시행하고 이에 대한 위반 단속을 펼치고 있습니다. 유급 병가 규정을 위반한 수십 개의 가정 간호 제공업체가 20만 달러에 가까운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유급병가 정책 감독기관인 시소비자보호국은 39개의 가정간호 제공업체를 대상으로 유급병가 규정 위반 단속을 펼쳐 94개의 케이스에 대한 벌금 20만 달러와 47만 5천 달러의 보상금 지급 명령 조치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가 지난 2014년 4월부터 시행하고 있는 유급병가 규정에 따르면 1년 기준 80시간 이상 근무하는 직원이 5인 이상인 뉴욕시 기업은 종업원들에게 연간 5일의 유급병가 혜택을 제공해야 합니다. 직원 5인 미만 업체는 무급병가 혜택을 제공해야 하며 요리사, 가사 도우미 등 1년 이상 된 가사 노동자에게도 연간 2일의 유급병가 혜택이 제공됩니다. 노동자 본인뿐만 아니라 직계 부모와 자녀, 조부모, 손자, 형제 등도 유급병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상에 해당됩니다. 규정 위반으로 첫 적발되면 최대 500달러, 2년 내 두 번째 적발은 최대 750달러, 그 다음부터는 최대 1000달러의 벌금이 부과되며 해당 종업원에게는 받지 못한 유급병가분의 임금 3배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해야 합니다. 시 소비자보호국은 지난 유급병가 규정 발효 후 지난 3년 동안 1000여 건의 케이스를 조사했으며 17,500명가량을 대상으로 유급병가 규정을 복원 제공했습니다.
뉴욕시가 안전한 학교 만들기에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뉴욕시 공립학교 내 범죄율이 역대 최저로 나타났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과 카르멘 파리냐 뉴욕시 교육감은 1일 브루클린 JHS 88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2016-2017 학년도에 뉴욕시 공립학교 내 범죄율이 2014-2015 학년보다 18% 하락해 역대 최저를 기록하며 가장 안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Shared philosophy and shared efforts to make our schools safer.
시장실에 따르면 2016-2017 학년도 공립학교 내 체포 건수는 총 1,240건으로 2015-2016 학년도 1,347건보다 8% 줄었습니다. 소환장 발부 건수도 같은 기간 931건에서 833건으로 11% 감소했습니다. 이 밖에도 주요 범죄 신고 건수도 532건에서 503건으로 5% 줄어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대해 드블라지오 시장은 시교육청과 뉴욕시경이 학교 안전에 만전의 노력을 기울인 결과 교내 범죄가 크게 줄었다며 역사상 가장 안전한 학교를 만들 것에 대해 모두 자부심을 가질 만하다고 말했습니다.
뉴욕시로 출퇴근하기 쉬운 뉴저지 한인 밀집 학군의 학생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 전체적으로 뉴욕시와의 교통이 불편할수록 학생 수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남부 뉴저지 지역 언론 루트 52 주 교육국 자료를 분석한 내용에 따르면 리치필드 학군의 경우 2016-2017 학년도 등록생이 1,670명으로 5년 전인 2011-2012 학년도에 비해 16.2%나 늘었습니다. 포틀리 학군도 2016-2017 학년도 등록생이 3,813명을 기록해 5년 전에 비해 5.8% 증가했고 레오니아도 같은 기간 4.8% 늘어나는 등 조지 워싱턴 브릿지 인근에 있는 상당수 한인 밀집 학군에서 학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잉글우드 클립스의 경우 2016-2017 학년도 학생 수가 527명으로 5년 전보다 47.6%나 증가했고 크레스킬 학군 역시 같은 기간 학생 수가 6% 증가했습니다. 팰리세이즈 파크와 테너플라이 클로스터 학군의 경우 2016-2017 학년도 등록생이 5년 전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주 전체적으로도 뉴욕시로 오가는 교통이 불편할수록 학생 수가 감소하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북서부에 있는 서섹스, 워렌, 헌터던 카운티의 경우 대부분 학군에서 학생 수가 줄었습니다. 한편 주 전역에서는 지난 5년간 등록 학생 수가 137만 명에서 136만 명으로 줄었으며 전체 학군 중 절반 이상에서 학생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시가 상업용 재활용 쓰레기 분리 규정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1년 동안 계도 기간을 거쳐 8월 1일부터 단속과 위반에 따른 벌금이 부과됩니다.
상업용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만들어진 이 규정에 따라 뉴욕시의 모든 비즈니스는 뉴욕시 위생국이 규정한 분류 기준에 따라 재활용품을 일반 쓰레기와 분류해야 합니다. 재활용품 중에서도 유리, 금속, 플라스틱, 알루미늄, 호일, 우유갑과 같은 종이팩은 신문, 전단지, 종이박스, 우편물 등 종이류와 따로 투명한 봉투에 담아 버려야 합니다. 만약 옷감과 같은 천이 전체 쓰레기의 10% 이상을 차지하는 업소는 따로 천 재활용 업소로 등록해 처리해야 하며 유기농 음식물 쓰레기도 따로 분류해야 합니다. 또한 모든 업소는 재활용 쓰레기 처리에 대한 안내문을 업소 창문이나 건물 입구 등 잘 보이는 곳에 부착해야 하며 규정을 위반한 업소에게는 100달러에서 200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뉴욕시 위생국은 새로운 규정의 원활한 시행을 위해 지난 1년 동안 9,700번의 아웃리치와 1,700회에 걸친 설명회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커버드 캘리포니아의 보험료가 내년부터 12.5% 인상됩니다.
커버드 캘리포니아 측은 오늘 캘리포니아주의 오바마케어 건강보험인 커버드 캘리포니아의 보험료를 내년부터 12.5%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트럼프 정부의 의료 지원 삭감 계획으로 많은 보험사들이 오바마케어 서비스를 중단한 데 따른 조치입니다. 특히 캘리포니아주 최대 의료보험사인 앤썸 블루 크로스가 연방정부의 의료보조금 삭감을 우려해 주 서비스 지역을 19곳에서 3곳으로 대폭 축소하면서 보험료 인상에도 큰 영향을 끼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이번 조치로 70만여 명에 달하는 커버드 캘리포니아의 실버 플랜 가입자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한인 가정상담소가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인들에게 무료 심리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인 가정상담소는 지난 30일 한인 부부 살해 사건 등 최근 LA에서 부부싸움이나 우울증, 분노 조절 등의 문제로 강력 사건이 발생하는 경우가 빈발하고 있다며 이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인들을 위해 무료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무료 상담 서비스는 트라우마, 약물 중독, 아동학대 등 다양한 정신적 문제를 치료하기 위한 프로그램이 제공되며 건강보험이 없을 경우에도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한인 가정상담소 측은 저소득층이나 서류 미비자, 범죄 피해자, 가정폭력 피해자 등을 위한 무료 상담 서비스도 제공하며 한인들을 위한 한국어 통역 서비스도 마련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한국 외교부가 발표한 제11회 세계 한인의 날 정부 포상 후보자 명단에 따르면 총 97명의 후보자 중 뉴욕 일원에서는 이원규 전 YMCA 뉴욕 지부 이사장과 민병갑 퀸즈칼리지 석좌 교수, 고 우병만 교회일보 발행인 등 3명이 후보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한인단체로는 민권센터가 후보로 유일하게 포함됐습니다. 한인 밀집 지역인 뉴저지 포틀리에서 경찰 등을 사칭한 전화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포틀리 경찰서에 따르면 사기범들이 최근 발신 전화 번호를 조작하는 이른바 spoofing을 이용해 경찰서 전화번호로 주민들에게 전화를 걸어 돈을 갈취하는 사기 행각을 벌이고 있습니다. 경찰을 사칭한 사기범의 전화를 받을 경우 경찰관의 이름과 배지, 번호 등을 물어보고 반드시 경찰서로 연락할 것을 조언했습니다. 뉴욕시 명문 스타이브센트 고등학교 동문회가 기금 운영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뉴욕타임즈 보도에 따르면 스타이브센트 고교는 지난 2014년 한인 졸업생 인수 김 씨가 신임 동문회장으로 선출됐고 총 240만 달러의 자금을 만들었는데 일부 동문들이 김 씨의 동문회 운영과 기금 운영에 불만을 표출하며 이의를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 씨는 신문과 인터뷰에서 개인적으로 불만을 가진 일부 동문들이 제기하는 문제라며 회장 등 임원 선출 과정도 비영리 기관의 기준에 맞춰 실시됐다고 해명했습니다.
뉴욕 나눔재단이 한인사회 비영리 단체들을 대상으로 지원금 배분을 위한 신청서를 접수합니다. 마감은 10월 6일까지입니다. 지원금은 소외된 노인, 여성, 아동, 청소년, 이민자, 장애인, 아시안 문화와 예술계통의 프로그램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웹사이트 nynanum.org에 접속 후 지원서를 다운받을 수 있고 신청서는 한국어와 영문 버전 모두 제공됩니다. 뉴욕 나눔재단은 지난해 한인과 타민족 단체 9곳에 총 10만 달러의 지원금을 전달했습니다.
계속해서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끝으로 날씨 전해드립니다.
목요일은 대체로 맑겠지만 오후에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86도 섭씨 30도, 밤 최저 기온은 72도 섭씨 22도 예상됩니다. 금요일 대체로 맑겠으며 습도가 높겠습니다. 토요일은 대체로 흐리고 곳에 따라 비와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채널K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